안녕하세요. 조선 춤꾼에게 배우는 창작기법 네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강의에서는 여성들의 춤 활동을 통해 상동구이의 모습을 살펴보고 창작가로서 그녀들의 창작 정신, 윤리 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거꾸로 뒤집어 생각한다는 주제로 역발상을 통한 창작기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한국 근대춤의 아버지라 불리고 있는 한성준은 전통춤의 발전과 더불어 놀이마당 공연을 무대 예술로 승화시키고 대중화하는 데 공헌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전통춤의 기법과 정신을 배우고 발전시키며 세계적 무희로 발돋움하게 된 최승희가 있습니다. 이들을 통해 근대시대에 창작된 춤들에서 한성준의 역발상으로 탄생하게 된 태평무에 대해 살펴보고 창작의 단계를 통해 마침내 이루게 될 창작적인 삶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안녕하세요. 조선 춤꾼에게 배우는 창작기법의 김윤지입니다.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창작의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창작도 학습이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의 창작 기법을 적용해 보는 거죠. 기존의 것을 변형하거나 또는 변조해 보거나 또는 완전 다른 것들 간에 연관을 지어 본다든지, 그리고 원래 것에 대해서 반대로 또는 거꾸로 생각을 해보는 거죠. 마지막에 거꾸로 뒤집어 생각을 해서 훌륭한 작품을 만들어낸 사례가 있습니다. 현존하는 수많은 전통춤이 고정된 오브제수로 전승이 되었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그 작품이 처음 소개되었을 때는 그 또한 창작물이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작품이 바로 태평무이고요. 그 태평무를 만든 사람이 한성준입니다. 이 강의는 한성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성준, 그는 과연 누구인가? 1874년도 19세기 말에 태어나셨죠. 그리고 1942년도에 돌아가셨는데요. 충청남도 홍성 출신입니다. 7살 때 외할아버지에게 춤과 북을 배우고 14살 재인들에게 줄타기와 땅 재주를 사사받았습니다.
그리고 10살 때는 전문적인 극장 협률사와 연흥사에서 공연을 시작을 하게 되죠. 그의 본격적인 춤의 무대 활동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1930년도에 조선음악무용연구회와 1934년도에 조선무용연구소를 조직하게 되죠. 1941년도 모던 일본상 예술상을 수상을 하게 됩니다. 거의 한국 춤의 독보적인 인물이 되고요. 그 명성답게 최승희와 조태곤이 그를 찾아가서 전통춤의 기법과 정신을 배우려고 합니다. 이 이미지는 한성준과 조태곤의 한 장면입니다. 최승희는 많이 아시는데요. 조태곤이라는 분은 잘 모르시는 분이 많이 있으십니다. 최승희만큼 그 시대에 엄청난 춤의 활동을 했던 남성 무용수이자 안무가였죠. 이분들조차 한성준을 찾아가서 이렇게 공연도 보고 배움을 청했다고 합니다. 좀 전에 제가 최승희 얘기를 했었죠. 최승희는 얘기를 좀 별도로 다뤄도 될 만큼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20세기 초반에 일본의 이시바쿠의 춤을 우연히 보게 되죠. 그 공연을 보고 큰 감동을 받은 최승희는 그 길로 일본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 선생님께 춤을 배우죠. 3년 정도 춤을 배우고 다시 한국으로 귀국을 합니다. 첫 공연을 올리는데 그 공연은 대중들에게는 그렇게 인기가 있지 않았나 봅니다. 대중들로부터 큰 호응을 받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고민을 한 최승희는 우리의 것, 한국의 것, 향토의 것을 다시 배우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명무이자 명고수, 가무악의 종합예술인인 한성준을 찾아가게 된 거고요. 한성준에게 전통적인 춤의 정신과 기법을 다시 배우게 되죠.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최승희는 동시대적인 흐름, 요구, 니즈들을 접목을 해서 자기만의 신무용의 체계를 만들게 되죠. 그것이 결론적으로는 한류의 최초 스타인 최승희, 세계적인 무희를 탄생시킬 수 있었던 배경이 되었습니다. 결국 최승희의 춤의 스타일은 한성준 선생님을 만났을 때와 만나지 않았을 때로 구분이 될 정도였으니까요.
처음 이시박구를 통해서 춤을 배우고 그 춤에 대해서 표현했던 이미지는 이렇습니다. 처음 초창기의 춤의 모습들, 그리고 공연의 팜플렛들, 그리고 역동적인 모습의 세 번째 이미지, 그리고 마지막에 강산곡이라는 창작 작품을 올리는데요. 지금 보셔도 하나도 촌스럽지가 않아요. 그게 참 신기합니다. 그만큼 최승희는 타고난 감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뛰어난 신체적 조건도 한몫을 했었고요. 그리고 전문적인 스텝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조명을 하는 분 따로, 의상을 제작하는 분 따로, 그리고 무대 설치를 따로 해주는 스텝들이 있어서 훌륭한 공연물을 만들어야 됐는데, 글쎄요, 결과는 대중들로부터는 큰 인기를 얻지는 못했었죠. 그렇게 상심한 최승희는 말씀드린 것처럼 한성준에게 찾아가서 전통의 춤을 다시 배우게 되는데요. 저기 첫 번째 그림은 태평무를 추고 있는 한성준의 실제적 모습이고요. 그 창작의 기법과 method, 그리고 춤의 양식들을 배우면서 한성준에게 전통적인 기법과 method, 그리고 춤의 요소들을 배우면서 지금처럼 수많은 우리의 춤을 만들어냈습니다. 장구춤, 화관무, 그리고 무당춤, 그리고 이제 부채춤까지 최승희가 만든 춤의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한성준은 전통 사회로부터 너무 많은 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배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무악의 모든 스킬과 정신과 기법들을 갖고 있었고, 그것들을 교육이라든지 공연을 통해서 퍼뜨렸죠. 또 하나는 그런 전통적인 요소들 또는 한국 문화 원형의 요소들을 작품화를 했습니다. 그 작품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태평무입니다. 글을 해석해 보면은 국가의 태평을 기원하는 굉장히 큰 어떤 의미의 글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태평무를 궁중춤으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태평무가 갖고 있는 글의 의미도 그렇고, 태평무가 추어졌을 때 보여지는 의상이라든지 나오는 출연진의 역할들도 궁중에 관한 것들이거든요. 근데 태평무는 궁중춤은 아닙니다. 거기에 얽힌 제 일화를 말씀을 드리면, 제가 2014년도 때 공공기관의 연구원으로 있을 때 제 상사분이 전통공연 기획을 하고 계셨어요. 그분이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태평무는 민속춤 맞죠, 김 선생님? 근데 저는 단호하게 얘기했습니다. 굳이 분류를 한다면 민속춤입니다 라고 할 정도로요. 태평무를 궁중춤으로 이해를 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기 전에 태평무가 창작되었던 배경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1938년도 1월 7일자 조선일보에 실제로 한성준이 인터뷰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에서 한성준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무당춤에 왕의 거리, 왕을 위한 과장 또는 대감놀이라는 부분이 있었고, 그 놀이에서 실제적으로 왕이 어느 정도는 추임새가 있었을 것이다. 근데 그때 왕의 추임새는 무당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껑충껑충 뛰거나 도발적인 그런 춤사위라기보다는 우아하고 무게감이 있었을 것이라고 자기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기 도당굿의 장단, 변화의 요소들을 무게감 있는 춤으로 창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제자들에게 전수를 했죠. 그 대표적인 제자가 한영숙입니다. 한영숙도 할아버지 한성준이 그 도당굿에서 영감을 얻고 그 춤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굿판의 장단으로 왕의 춤을 창작했던 것이죠. 이렇게 만들어진 태평무는 그녀의 손녀에게도 이어가게 됐고요. 결국 태평무는 굿의 음과 소리와 왕과 왕비의 무게감 있는 이미지가 상반되지만 그 둘을 조화롭게 만들었죠. 그 역발상적인 생각들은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반의적인 조화에서 나오는 절묘한 아름다움이 있었거든요. 이러한 예술성은 근대 초기부터 작품으로서 공연이 이루어지고 그거에 관련된 기록들과 인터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역사성과 학술성을 이루어지게 되었죠. 태평무가 갖고 있는 이러한 예술성, 그리고 기록으로 남겨진 학술성, 그 모든 시기가 담아있는 역사성들로 인해서 1988년도 이 춤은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됩니다. 이때 종목 지정이 이루어지면서 보유자의 인정도 이루어졌죠. 한영순의 제자인 강선영 선생님이 보유자로 인정이 됩니다. 그리고 2016년도 때 타계를 함으로써 2세대인 보유자들이 인정이 됐죠. 그리고 이 보유자들과 함께 전수조교, 그리고 이수자들과 함께 태평무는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태평무는 역발상으로 탄생한 완벽한 예술체입니다. 그것을 조금 감상해 보겠습니다.
20세기 판소리의 명고이자 명무로 활동했던 한성준의 태평무는 가무악의 모든 요소들을 자신의 스타일로 구사했습니다. 이것은 종합예술인으로서의 천재적인 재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봅니다. 무당굿의 장단과 공룡표, 활옷을 입은 무용수들의 무태의 완벽한 조합은 역발상의 창작으로 태평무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창작에 대한 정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창작을 바라보는 정도에서 변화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처음 고대, 중세의 창작을 바라보는 이상은 좀 높았습니다. 사람의 본질, 궁극적인 것들에 대한 것들, 그리고 철학의 예비학교, 보편적인 이상을 추구를 했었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창작이라는 개념도 시대의 요구에 따라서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존하는 사회와 상생할 수 있는 개념으로 확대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예술 작품의 공유와 배포가 손쉬워지는 디지털 현대 사회에서 창작을 보는 우리들의 생각과 태도는 좀 달라져야 될 것 같아요. 즉, 고대 철학자 높이의 창작에서부터 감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예술적 생산물, 즐기고 경험하는 소통의 생산물, 표현의 형식들을 만들어내는 작업까지를 다 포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모든 창작들을 똑같은 선상에 놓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창작을 대하는 태도, 요소, 그리고 열정, 구성, 방식에 따라서 창작의 구분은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무용의 창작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걸까요? 무용 창작은 쉽게 춤을 만드는 작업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모방, 성격, 감정, 행동, 유전, 체득, 수용, 변형, 자연, 조화, 모든 것들은 창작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내가 원하는 춤으로 창작하기 위해서는 춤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어떻게 조합하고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창작의 구분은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무용 창작을 만들 때 갖고 있는 춤의 요소들을 다양하게 또는 창작의 정도에 따라서 구분을 좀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1단계는 모방과 자연과 성격, 감각 등, 그리고 춤을 보다 완벽하게 편집하는 정도, 끌어내는 정도의 창작과 선택을 저는 모방 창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단계는 기존의 춤의 요소들과 작품들을 창작의 요소가 가미되어서 새롭게 만든 작품, 재탄생의 작품들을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공유의 영역이 되기도 합니다. 완충의 지대이죠. 관계적 예술, 공공예술이라고 할 수 있고 이런 창작을 재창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높은 단계의 창작은 무엇일까요? 순수 창작입니다. 실재하지 않는 것을 실존하는 몸의 동작으로 형성을 해서 독자적인 스타일로 표현할 수 있는 창작의 능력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순수 창작은 흔히 말하는 창작의 고통이 극에 달하는 단계입니다. 새로운 작업에서부터 고전으로 남길 수 있는 작품을 만드는 것, 그것으로 인해서 그 작품이 갖고 있는 스타일이 나오고 작가 정신이 나오고 또 희귀성이 나오게 되는 거죠. 제가 2강에서 효명세자에 대한 얘기를 나왔는데요. 효명세자는 실제로 실존하지 않는 인간에 대한 감정과 관계에 대한 것들을 창작으로 끌어올린 사람입니다. 그래서 효명세자의 춤의 창작은 순수 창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서는요. 자, 그렇다면 이 창작을 만드는 요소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제 전공에 빗대어 본다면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는데, 이것은 다른 영역, 다른 분야에도 마찬가지로 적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원리입니다. 춤을 만드는 그 요소 중에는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특히 한국 춤의 경우는 이동, 호흡, 팔동작, 분위기, 동작의 연결을 의미를 하고 있고요. 그런 원리를 실질적으로 보여주는 시각화의 요소를 양식이라고 얘기를 하죠. 춤에서는 동작과 의상, 소도구, 색감, 그리고 공간의 환경과 장치 등을 그런 요소로 보고 있습니다. 예시를 든다면 궁중춤의 경우는 탑탁보가 있을 수 있고요. 색감의 경우는 오방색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모든 한국 춤의 탈춤, 농화, 그리고 기본적인 춤에서는 이 오방색이 거의 빠져 있지가 않죠. 그리고 구성적인 부분들은 이러한 요소들을 어떻게 종목시키냐의 부분이죠. 그렇다면 구성적인 부분들은 이러한 요소들을 어떻게 구성을 하느냐에 대한 측면인 거예요. 동작을 S형으로 그릴 것이냐, 11자로 그릴 것이냐, 장단의 높이를 어떻게 구사를 해서 상하 구조를 맞출 것이냐, 무대 의상을 어떻게 전체적으로 구성을 할 것이냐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결국 창작자의 의도에 대한 부분에 따라서 춤의 창작이 또 달라집니다. 기존적으로 내려왔던 전통 춤만 보여줄 것이냐, 전통 춤에서 느껴지는 흥과 신명과 즐거움만을 느낄 것이냐, 아니다, 나는 거기서 나의 표현적 요소를 더 넣고 싶다라고 하면은 재창작이 이루어지고, 아니다, 나는 사회적인 메시지를 좀 더 남기고 싶다라고 하는 의도성이 들어가는 거죠. 결국은 춤을 창작하는 거 또는 내가 관련돼 있는 분야를 창작하는 것은 원리, 양식, 구성, 그것을 종합적으로 어떻게 표현할까라는 창작자의 메시지, 의도가 들어가야지만 내가 원하는 창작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성준은 근대시대에 태평무를 창작을 해서 훌륭한 작품을 만들어냈죠. 그 태평무의 창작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태평무의 가락 느낌이 느껴지는데 굉장히 감각적이고 현대적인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또 퀴즈 나갑니다. 창작의 정도가 어느 정도였을까요? 순수 창작이었을까요? 재창작이었을까요? 모방 창작이었을까요? 그리고 창작의 요소는 어떻게 들어가 있었을까요?
제가 조금 더 친절하게 말씀을 먼저 드리면 이 작품은 제가 봤을 때는 순수 창작에 해당이 된다고 봅니다. 왜냐? 이 춤을 구성하는 원리에서 창작이 이루어졌고요. 양식적인 부분에서도 창작이 이루어졌습니다. 구성적인 부분에서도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구성이 아니라 스스로 창작되어 있는 구성이 나왔죠. 그리고 모든 의도성에 대한 부분에서도 이루어졌습니다. 결국 이 작품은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작품에 대해서 스스로 상상하고 그것을 창작을 했기 때문에 저는 이 작품을 순수 창작 또는 한국 창작춤이라고 봅니다. 어느덧 마지막이 되었네요. 조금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모든 춤의 창작 속에는 인간이 갖고 있는 진화적 능력이 있었습니다. 이런 진화적 능력으로 자기의 목소리와 색깔을 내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또는 기본적으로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1강좌에서 말씀을 드렸던 요조 삭비입니다. 자기의 분야에서 또는 삶에 대해서 열심히 배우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해와 습득이 되어야만 그 다음 단계로 갈 수 있습니다. 이때 이해와 습득은 주입식으로 들어가는 일방적인 방향이 아니라 완벽하게 자기 것으로 이해하는 단계여야 합니다. 그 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상상입니다. 전략적으로 나의 전공과 취업에 대한 분야를 공략해도 좋습니다. 자기가 추구하는 이상적인 삶 또는 전공, 진로, 사랑 등을 설정을 한 다음에 창작의 기법을 적용해 보십시오. 기존의 것을 다시 창발적으로 만들어도 되고요. 다름을 늘 추구해도 되고요. 한성준처럼 역발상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창작의 생각들 그리고 상상만으로 끝나면 안 되는 겁니다. 창작이라는 것은 결국 아웃풋으로 나와야 합니다. 실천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실천이 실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눈에 보이고 만질 수 있고 되풀이 될 수 있는 완성체로 나와야 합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완성체를 만들어낼 때 그것은 자기의 것이 되고 또는 프로페셔널한 전문인이 되고 주체적인 독립체로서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개인의 표현 욕구에 따라서 창작의 시도, 창작을 대하는 마음, 또 그거에 따라서 나오는 결과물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충분히 스스로의 표현 욕구를 고민을 하고 이해를 한 다음 창작적인 삶의 정도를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런 고민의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생동감 있는 삶을 응원하면서 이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